정말 욕을 먹어도 싸죠. 전 거짓말 안 합니다. 할 필요가 뭐 있어요. 맞습니다. 받아먹는데 어쩌라고. 그래 나 거지야 이 새끼들아. <laughs> 병신 같은 놈들. 여기는 low income 아파트라도 low low income 같이 아주 노숙자들 그런 사는 아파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난 이제 꼭지점까지 올라온 사람이고 난 신상 다 털렸어요. 스티브님은 연, 월 연금 천팔백 불, 지금 아파트는 삼백팔십 불이라고 누룽지가 녹지 깠어요? <laughs> 어, 참 기가 막히다. <laughs> 아이고 참. 제가 삼백팔십 불짜리라 그러면요, 제가 날라다니겠습니다. 녹취를 까든 뭐든 하든. 여러분, 어, 아주 실수를 좀 했습니다. 이번에 그 사과드릴 얘기는 업로드 그거를 제가 어떤 머신에 옮기는 <laughs> 과정에서 정말, 아, 역시 제가 컴퓨터에 문외한은 문외한이에요. 제가 그걸 실수로 옮긴다는 게, 예, 일주일분, 한 삼 회분, 많으면 사 회분 될까? 예, 그걸 제가 모르고, 음, 삭제가 버튼을 눌렀어요. 뭐 어떻게 복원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했더니, 그러니까 그런 말은 했죠. 오며 가며 내 방송에서 내가 만약에 구좌를 불편, 만약에 내가 미국 구좌를 올려놓으면요, 붙이는 게 좀 번거로워서 한국 사람들은 은행을 뱅킹을 다 전화로도 하고 또 직접 은행에 뭐 오며 가며 뭐 납입금 낼 때 뭐 이렇게 겸사겸사 어느 후원 계좌가 후원 계좌에 돈을 있어서 후원 계좌를 올리게 되면은 한국 후원 계좌를 올리는 편안한 방법으로 내가 한번 올리겠다면 생각을 해봤다 그랬지. 그게 누굴 믿고 후원 계좌를 어떤 사람 이름으로 해주냐 이거지. 어? 얼마나 돈이 들어올 값에 내가 그걸 어떤 사람으로 이름을 거론했냐고. 그러니까 설사 내가 누가 아니 돈 후원이라는 게 내가 미국 구좌를 놓으면은 번거로울 거 아닙니까? 거꾸로 이렇게. 어. 그래서 나는 하도 여러분들 주위에서 제가 힘있게 얘기를 하고 열심히 하는 것 같이 보이는 것 같으니까 후원 계좌를 올리라 그래서 만약에 올리게 되면 한국에 있는 어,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한번 올리면 어떡하냐. 왜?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오명하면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한 거예요. 특별한 이슈가 없는 거예요. 거예요. 아, 내가 무슨 불법으로 무슨 삼백 불을 내고 사느니 뭐, 뭐, 뭐라 그러더라. 뭐 에스에스아이가 있는데 뭐 그, 그러니까 완전히 촌놈 겁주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 하는 겁니까? 어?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내가 여기 내 친구 아들하고 들어오는 거로 계약해서 들어왔다 하더라도 나갔어요. 내가 또 한 천팔백 불, 그러니까 이백만 원 돈 내야 될 아파트를 삼백오십 불, 그러니까 한 사십만 원 정도 내고 살아요. 저소득층, 저소득층에다가 나라에서 공인해주는 아파트. 그러니까 얼마나 들어갈래도 못 들어가.
지금 만 불 달라 그래요, 커미션. 나도 여기 들어올 때 천오백 불 내고 들어왔어. 내가 favor 받는 게 있다고. 먹는 거, 이런 거, 또 보험으로 돈 나오는 거, 이런 게 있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럭저럭 하고 또 용돈 나오는 조금 몇백 분 이렇게 해서.
깝새야, 너 저소득층 시영아파트 섹션 A 혜택으로 들어갔지? 깝새야, 너 에스에스아이 연금 받지? 이렇게 물음표를 썼습니다. 이거는요, 이거 갖고 내가 뭐 두렵고 그런 게 아니야. 이거는 그리고 섹션 A라는 어떤 들은 풍어는 있어가지고, 근데 에, 무슨 얘기냐면요. 음, 저는 섹션 A가 아니에요. 여기는 섹션 A가 아니에요. 미국에는 월, 월세 내는 아파트지 뭐 한국처럼 전세도 없고 없습니다.
그게 그거, 그걸 보고 미국에서는 섹션 A라 그래요. 저소득 중에다가 나라에서 공인해주는 아파트. 그러니까 얼마나 재수가 좋은 거야. 그런 건 들어갈래도 못 들어.
음, 저는 섹션 A가 아니에요.
그게 그거, 그걸 보고 미국에서는 섹션 A라 그래요.
음, 저는 섹션 A가 아니에요.
그게 그거, 그걸 보고 미국에서는 섹션 A라 그래요.